사랑하는 어린이 일, 이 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기 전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할까요? 먼저 성경책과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미리 준비하고 옷을 단정히 입어요. 그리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되는 간식이나 장난감은 잘 정리해 주시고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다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린이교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Sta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시작!
어우, 짜! 어, 친구들 왔어? 아, 이거 소금이야. 오늘 친구들한테 들려줄 이야기 속에 소금이 나오거든. <laughs> 오늘의 이야기도 무지무지 궁금하지? 자, 그럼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자, 자, 소금 사세요, 소금. 맛있는 소금이 왔어요. 소금 사세요, 소금.
랄랄랄라 팔짝팔짝 랄랄라. 오늘도 맛있는 요리를 해야지. 오, 소금이다. 오늘 요리에 꼭 필요한데. 저기요, 저 소금 좀 주세요.
네, 아주 짜디짠 소금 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맛을 볼까? 아, 아, 뭐야. 소금이 짜지 않잖아. 에이, 이거 필요가 없는걸.
어? 소금이 짜지 않다고? 그럼 음식도 맛있게 못할 텐데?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어서 우리 다음 이야기를 들어볼까? 다들 준비됐지? 자, 그럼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후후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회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지시는 위로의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명절 기간을 지내며 바른 믿음을 지키지 못하여 사랑하며 지내야 할 형제와 화목하지 못하고 마음을 다하여 부모를 공경하지 못했으며 명절이 되면 더욱 외로워지는 가난하고 불우한 이웃을 돌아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맘에 기쁨의 빛이 가득 넘쳐나요. 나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 나를 보며 하하 웃지요. 그 사랑 가까이 내 안에 기쁨을 주시죠. 난 주의 기쁨, 하나님 내 기쁨 언제나 가득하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맘에 기쁨의 빛이 가득 넘쳐나요. 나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 나를 보며 하하 웃지요. 그 사랑 가까이 내 안에 기쁨을 주시죠. 난 주의 기쁨, 하나님 내 기쁨 언제나 가득하죠. 그 사랑 가까이 내 안에 기쁨을 주시죠. 난 주의 기쁨, 하나님 내 기쁨 언제나 가득하죠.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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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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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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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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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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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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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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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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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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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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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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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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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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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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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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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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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요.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정한 시간에 어린이 일교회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드리도록 도와주세요. 설 명절을 보내며 우리에게 가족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았어요. 나를 사랑하고 건강하게 자라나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과 또 같이 놀 수 있는 형제와 친구들이 있어 감사해요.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부모님이 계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우리 어린이 일, 이 교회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입니다. 말씀 들을 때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우리 친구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잘 깨닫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맛을 잃은 소금 이야기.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소금에는 짠맛이 있어야 하는데 만약 짠맛을 잃어버리면 그 소금은 아무도 쓰지 않고 버려진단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바다를 떠돌다가 드디어 소금이 된 소금 친구들이 있었어요. 우와, 드디어 나도 소금이 되었어. 나는 이제 어디로 가게 될까?
나는 아주 훌륭한 요리사님의 소금이 되고 싶어. 내가 음식에 들어가면 음식이 아주 맛있어질 거야. 아우, 너무 기대돼.
아유, 가긴 어딜 가. 여기 이렇게 넓고 좋은 바다가 있는데. 나는 내 집인 이 넓은 바다에서 햇빛을 쬐며 자유롭게 놀 거야.
저를 데려가 주세요. 제가 음식을 썩지 않게 도와드릴게요. 저는 음식을 아주 맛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소금을 가져갈 일꾼이 다가오자 소금 친구들은 서로 자기를 데려가라고 손을 흔들었어요. 일꾼이 소금 친구들을 데려갔어요. 소금이만 빼고 말이에요.
소금아, 조심해. 그러다가 짠맛이 사라지면 아무도 널 데려가려고 하지 않을 거야.
어휴, 내 걱정은 마. 너나 걱정하라고.
시간이 아주 오래 흘렀어요. 소금이는 이제는 혼자 있는 게 지루해졌어요. 마침 일꾼이 소금을 가지러 왔다가 소금이를 발견했어요.
<laughs> 이제 슬슬 세상 구경을 해볼까?
일꾼은 소금이를 한참 바라보았어요. 너무 오래 바다에서 지낸 소금이는 잘 팔리지 않을 것 같았어요.
에이, 그냥 가져가 보자. 안 팔리면 버리면 되지 뭐.
소금이는 시장에 진열되었어요.
<laughs> 나처럼 훌륭한 소금은 어디에도 없을걸. 빨리 나를 데려가세요. 나는 아주 멋지고 훌륭한 일에 사용될 소금이라고요.
하지만 아무도 소금이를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너무 오래 바다에 있어서 그동안 소금의 짠맛이 다 사라져버렸거든요.
음, 음. 아, 아이, 아유, 하나도 안 짠데 이게 무슨 소금이야?
짠맛을 잃은 소금이는 땅에 버려지고 말았어요. 소금이는 훌륭하게 쓰이고 있을 다른 소금 친구들이 부러워졌어요.
<laughs> 소금에는 짠맛이 있어야 하는데 그걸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살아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 꼭 소금이 필요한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도록 하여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렴.
네, 잘 보았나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소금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소금은 꼭 필요한 것들 중 하나이지만 고대 사회에서 소금은 아주 귀했대요. 그래서 소금이 돈처럼 사용돼서 로마 군인들은 월급으로 소금을 받기도 했대요. 오늘 이야기 주인공은 바로 이 소금이에요. 이 소금이는 바다에서 생겨난 소금이었어요. 이 소금이에게 친구들이 있었죠. 그 소금이의 친구들은 꿈을 꾸었어요. 어떤 꿈을 꾸었죠? 네, 한 소금 친구는 나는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도움을 주고 싶어. 또 다른 소금이는 나는 요리할 때 아주 맛있는 맛을 내고 싶어 하면서 자신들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주인공 소금이는 이 바다에서 오래도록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살고 싶어 했어요. 친구들은 그런 소금이에게 오랫동안 바다에 있으면 맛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말해주었지만 소금이는 그 말을 듣지 않고 바다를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오래지 않아 소금이의 친구들은 각자의 꿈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갔어요. 그러나 소금이는 계속해서 바다에 남아 있었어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소금이도 바다를 떠나 세상으로 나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소금이의 기대와는 달리 아무도 소금이를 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소금이는 자신의 마음대로 너무 오래 바다에 있어서 짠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맛을 잃은 소금이는 그만 땅에 버려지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는 소금이 필요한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소금처럼 사는 것일까요? 소금은 음식이 제맛을 내도록 해주고 또 음식이 썩는 것을 막아주지요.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고 고마운 소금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으로 세상에서 소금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이게 뭘까요? 네, 이게 바로 소금이에요. 아주 작은 소금 알갱이를 이렇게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이 소금을 찍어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요? 아주 짠맛이 나요. 소금은 짠맛이 난답니다. 바로 이 짠맛으로 요리의 맛을 내고 또 음식이 썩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소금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재료예요. 그런데 오늘 짠짠 스토리의 주인공인 소금이는 자기 마음대로 지내다가 그만 소금 본연의 짠맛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짠맛을 낼 수 없는 소금이는 아무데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땅에 버려졌고 사람들의 발에 짓밟혀 버렸어요. 예수님은 우리 이라엘, 김단우, 김조이, 원동아, 노아린, 김소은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소금인 우리가 어떻게 세상 속에서 맛을 내고 살 수 있는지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이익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셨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소금인 친구들이 짠맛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있는 그곳에서 소금의 역할을 멋지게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친구들도 우리는 모두 소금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맛을 내는 소금으로 살아가려면 내가 소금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겠지요. 그리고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려면 매일매일 반복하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소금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미션은 바로 매일 바이블송 부르기예요. 엄마하고 아빠하고 매일 불러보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순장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작은 소금을 선물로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소금을 볼 때마다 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소금이에요 하고 외쳐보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이월 바이블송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을 한번 불러볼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아멘.
잘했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린이 일, 이 교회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처럼 우리 모두 짠맛을 잃지 않고 소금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약속! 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기도 오손. 사랑하는 예수님, 저를 이 세상에 소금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소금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사람들을 도와주며 살고 싶어요. 매일매일 제가 멋진 소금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말씀 잘 들었는지 알아보는 짠짠 퀴즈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소금 그림자예요. 그림자에 들어갈 알맞은 그림을 찾아볼까요? 오 초 안에 찾아볼게요.
짠! 네, 아래 그림이 맞는 그림이었네요. 세상의 소금인 우리는 짠맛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